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컨텐츠 성공에 있어서 아, 유통, 특히 그 강력한 유통 채널 확보가 왜 중요한지 유통의 힘이라는 글을 통해 좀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이 글이 어떤 논리로 주장을 펴고 또 반박하는지 그 핵심 메시지가 뭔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네, 바로 첫 문장부터 보죠. 상당히 단호해요. Production is useless without distribution.
아, 그렇죠.
핵심 어구가 바로 useless without distribution 이 부분이죠. 생산만으로는 어 뭐랄까 쓸모가 없다. 유통이 있어야만 가치가 생긴다. 아주 강력하게 시작합니다.
네, 맞아요. 그 주장이 바로 다음 문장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죠. Without a powerful distributor, much less chance of achieving its potential.
A powerful distributor.
네, 이 powerful distributor랑 less chance of achieving its potential 이 부분을 봐야 해요. 그러니까 강력한 유통사가 없으면 음, 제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잠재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확 낮아진다. 이런 의미죠.
그렇죠. 처음엔 그냥 distribution 이랬는데 여기서는 powerful distributor라고 딱 짚어주면서 그 중요성을 더 강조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바로 인터넷 시대에 대한 반론을 또 제시한다는 점이에요.
네, some people believe internet reduces the importance 이런 부분이죠.
그리고 또 anyone can post, distribute online for very little cost. 이것도 있고요.
아, 인터넷 때문에 이제 유통 별로 안 중요해졌다, 뭐 이런 생각들.
네, 누구나 쉽게 또 비용도 거의 안 들이고 온라인에 막 올릴 수 있으니까. 이게 이제 흔한 생각이잖아요. 핵심 어구는 internet reduces the importance 그리고 anyone can post가 되겠네요.
근데 글이 여기서 딱 멈추지 않죠.
그렇죠. 바로 but이라는 접속 부사를 써서 이 통념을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네, but putting things on a personal website does not ensure that anyone will go to it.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does not ensure 같아요.
보장하지 않는다.
네, 개인 웹사이트 같은 데 올리는 거 그거 자체만으로는 사람들이 진짜 찾아올 거라는 보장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 말한 그 통념의 허점을 but, 이 접속사가 딱 짚어주면서 논리의 방향을 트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근데 또 예외는 인정하더라고요.
맞아요. Perhaps you will get lucky. Viral video. <laughs>
이 perhaps라는 단어가 좀 의미심장하죠. 아마도 운이 좋으면.
그렇죠. 이게 일반적인 케이스는 아니다. 뭐 이런 뉘앙스죠. 정말 운 좋게 바이럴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 그건 보편적인 성공 방식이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좀 행운에 가깝다는 거죠.
네, 그냥 운일 뿐이다.
그리고 다시 however라는 접속 부사로 핵심 주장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또 중요해요.
네, 어떤 내용인가요? Or. 그리고 많은 사람이 볼 가능성이 높은 곳, where many people have a good chance of seeing it.
네. 대부분의 경우에는 핵심은 결국 많은 사람들이 볼 만한 곳에 컨텐츠를 딱 배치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지는 거라는 거죠.
이 힘이라는 게 아까 나왔던 powerful distributor랑 같은 맥락으로 연결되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 however가 예외적인 상황을 언급한 뒤에 다시 본론으로, 그러니까 중심 주장으로 딱 돌아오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최종 결론은 아주 명확하게 떨어지죠. That means getting the attention of a powerful distributor.
네, 여기서 that은 바로 앞문장 전체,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는 곳에 컨텐츠를 배치할 힘을 가리키는 거고요.
결국 그 힘이란 건 강력한 유통사의 주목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딱 정리가 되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이 글의 논리 흐름을 한번 쭉 정리해 볼까요?
네, 좋아요.
첫째, 주장을 먼저 던지죠. 유통 없이는 생산은 무의미하다.
Useless without distribution.
네, 둘째, 이걸 좀 더 구체화해서 강력한 유통사가 필요하다고 말하고요.
그렇죠.
셋째, 여기서 이제 반론을 제시합니다. 인터넷 시대에는 이게 좀 약화되지 않았냐.
음, 통념이죠.
넷째, 근데 바로 반박하죠. 개인 배포만으론 도달을 보장 못한다.
아, 그쵸. But로 시작했죠.
다섯째, 그래서 핵심은 뭐냐? 결국 많은 사람에게 도달시킬 힘이다 라고 다시 강조하고요. However 뒤에 나왔죠.
네.
마지막 여섯째, 결론적으로 그 힘은 강력한 유통사를 확보하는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와, 정말 명쾌하네요. 들어보면 distribution, powerful distributor, power to place the contents, getting the attention of a powerful distributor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나오는데 결국은 다 강력한 유통 능력이라는 하나의 핵심 개념을 가리키는 거군요.
맞습니다. 다른 표현을 쓰면서 같은 아이디어를 계속 반복하고 강화하는 전략이죠.
자, 그럼 이 글의 내용을 한번 요약해 봐야겠네요. 먼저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요.
음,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넷 시대라 할지라도 컨텐츠가 성공하려면 개인적인 배포 수준을 넘어서 다수에게 확실히 도달할 수 있는 힘을 가진 그런 강력한 유통사를 확보하는 것이 여전히 결정적이다.
네, 영어로도 한번 정리해 주시죠.
The time has come when contents have to be placed on a powerful platform to ensure that they can touch huge numbers of audiences. Distributing it through your personal networks will often be insufficient. Securing a powerful distributor with broad reach is crucial for content success, even in the internet age, overcoming the limitations of individual online posting.
좋습니다. 그럼 글 전체의 요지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컨텐츠가 가진 잠재력을 제대로 실현하고 또 성공을 거두려면 본질적으로 강력한 유통 파트너를 확보하는 데 달려있다. 뭐 이 정도로 할 수 있겠네요.
네, 영어로는요?
The realization of content's potential and ultimate success fundamentally depends on securing powerful distribution partners.
알겠습니다. 그럼 이 글의 주제는 아주 명확하네요.
네, 콘텐츠 성공을 위해서 강력한 유통이 얼마나 필수적인가. 바로 그거죠.
영어로도 표현해 볼까요?
The indispensable role of powerful distribution in content success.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의 제목을 붙여본다면 어떨까요? 좀 재밌게요.
음, 유통이 왕이다. 컨텐츠 성공의 숨겨진 열쇠.
오, 좋네요. 유통이 왕이다. 영어로는요?
Distribution is king. The hidden key to content success.
네, 오늘 이렇게 분석해보니 컨텐츠 제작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유통의 힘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네요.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이 강력한 유통사의 힘은 여전히 어쩌면 더 중요해지고 있는지도 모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떤 질문이죠?
만약 소수의 아주 강력한 유통 플랫폼들이 미디어 시장을 거의 지배하게 된다면 과연 컨텐츠의 다양성이라든지 아니면 새롭게 시작하는 창작자들의 기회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소수 플랫폼의 지배력 강화 문제?
네, 이 질문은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여러분께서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흥미로운 글을 깊이 파고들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